자, 구백구십일 번 문제 봅시다. 자, x절편이 마이너스 삼이고 y절편이 a인 일차 함수의 그래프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오일 때 a의 값을 구하시오. 자, 지금 정보가 세 개가 주어져 있는데 여기서 드러난 정보를 좀 써먹을까? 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오이고 x절편이 마이너스 삼이다. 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오이니까 y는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우리가 보통 여기다 플러스 b라고 적잖아, y절편을. 근데 여기 y절편의 값을 a라고 이렇게 명시해 놨기 때문에 여기 a라고 적는 게 맞겠죠. 자, 여기에서 우리가 a 값을 구하려면 뭘 해야 되냐면 xy가 뭔가 상수로 대체가 되면 될 건데 x절편이 마이너스 삼이다. 여기 어, 아주 그냥 어, 멋진 말이 있는 거지. 자, x절편이 뭐죠? 어떤 직선의 방정식 y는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a란 이 직선이 어떻게 x축과 만나는 그 점에 x좌표가 마이너스 삼이란 얘기지. 그게 x절편이죠. 자, x축 위에 있으니까 y값은 영이잖아. 그러면 결국에 이 직선이 어떻게 마이너스 삼 영을 지나고 있다란 말이 되겠네요. 아, y에 영 집어있고 x에 마이너스 삼 집어이면 헐랭 어, a 값 나오죠. a는 얼마 됩니까? 마이너스 십오. 몇 번? 삼 번이 답이 되겠네요.